휠 작업하려고 항상 가면은 우리 대표님이 저를 이제 항상 그 근처 맛집을 데려가시는데, 예를 들면 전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게 그 김포에서 강화 넘어가는 길에 있는 그 베트남 쌀국수집.
예.
아, 인생 맛집이에요, 저.
아, 그렇습니까?
정말 진짜 로컬에서 정말 베트남에 놀러 갔다 길거리에서 파는 거 그냥 딱 먹는.
네, 맞아요. 오늘은 쌀국수 제가 베스트 맛집. 오늘은 쌀국수 제가 베스트 맛집. 거기는 검증이 이미 끝났어요. 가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비싼 건 맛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7,000원인가 8,000원 밖에 안 해요. 이 비주얼 식당에서 이런 맛이 가서 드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베트남 로컬에서 드시는 맛하고 똑같은 진짜 로컬 맛. 제 입맛에는 쌀국수 매니아거든요. 좋아합니다. 여기 사모님이 진심이세요. 작년인가 고수 가격이 엄청 올라가지고 본인이 직접 농장을, 고수 농장을 하우스를 조그맣게 해가지고 고수를 직접 재배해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비싸다고 직접 재배까지 하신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분이세요, 진짜.
어, 아,
사모님, 저희 쌀국수 4개 주시고요. 저희 만두, 갈비만두하고 고기만두.
네.
네.
세 개.
하나만 빼주시. 이 테이블은 예, 하나만 빼면 될 것 같아요.
고수 하나만 빼주세요.
네, 고수 3개, 쌀국수 4개, 고수 3개 넣으세요.
쭉 넘어.
오.
하나 빼는 거예요?
예, 하나 빼는 거 저기 나와요.
네. 네. 네.
아, 강철부대에서 우리 집 오셨네.
아, 네.
강철부대에서.
네. 와, 이건 자랑해야지.
떡 하나랑 감자떡 하나랑
이렇게 두 가지 소스가 나오거든요. 이거를 해서 면과 함께
고기만두 포장해.
그자 여기서 드시는 게 아니고?
비벼서 드시면서,
여기서 먹을 거는 아까 그렇게 세 개.
비비면서는요?
예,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아니, 그 저기 여기 이것은 지금 쌀국수 하나하고 회냉면 하나하고 안에서 드실 게 뭐예요?
태국에 가니까 길거리에서 이렇게 먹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마지막 파이널에는 이 두
고기만두 하나.
그리고 고기만두 하나.
가지를 국물에 넣어서 저어서 국물 마시면 돼요.
예. 그리고 포장할 거는 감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이게 7,000원이구나 이게.
아, 이 맛입니다. 고수 듬뿍.
어떠세요?
맛있습니다. 네. 태국에 온 느낌.
알렉스님 이거 되게 좋아하신다고.
예, 알령이 이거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알렉스님이 이거 드시고 감탄하셨어요.
이분은 고기 하나 갈비 하나 하셨어요.
깨끗하십니다.
예.
아니, 괜찮습니다. 그거 아니에요.
제가 제 초면이지만 제가 유일하게 강철부대 이겼습니다. <laughs> 먹는 거로 이겼습니다. 피지컬로는 안 되지만 먹는 거로 이겼습니다. 뿌듯하네요.
여기는 아시아인들이 많이 사는 그래서 쌀국수를 먹으면서 한국식 입맛을 개량해서 한인 식당입니다.